여기 비엠더블유.
나 근데 차키가 여기 못 타할 것 같아.
공실.
이따 빼주면 타야겠다. 너무 좁아. 거짓말.
차키 없다.
어? 어? 차키 설마 대기실에 두고 온 건 아니겠죠?
언니
마, 만약에 놓고 왔으면 이 사람들 그냥 간다?
차키 설마.
아, 우리 상관없지.
차 조심하세요.
거기 거기 비켜 거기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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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오, 진짜 없어.
심각한데? 표정이. 차와요, 차. 찾았다. 어? 아니야?
아, 바보였던 거.
잃어버린 게 어디?
아이, 여러분. 잊어주세요. 안녕.
이, 이끼 이끼에는 여기 너무 돌아가고 있는데?
지하철역까지 지하철역까지.
뭐야, 케이크가 한 개가 사라졌네?
넣었어.
음.
두 손으로 못 타요.
조심히 들어가요.
조심히 가세요. 안녕하세요.
조심히. 안전운전해요.
안녕, 안녕, 안녕. 은하수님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
안전운전.
가볼게요.
나, 나는 이십구 일 날.
안녕.
안전운전해요.